안녕하세요. 니도내도 티비입니다.
오늘은 짚라인을 타고 입성할 수 있는 바다 위 작은 무인도를 소개해드릴게요. 여기는 창원해양공원 옆에 위치하고 있는 명동 선착장입니다. 여기에서 오늘 소개해드릴 무인도 소쿠리섬으로 가는 배를 탑승할 예정입니다. 소쿠리섬으로 향하는 배편은 사십 분 정도 간격으로 운항 중이며 요금은 일반 성인 기준으로 편도 삼천오백 원입니다.
음. 저 아까 계산했어요, 사장님.
탑승할 때 왕복 요금을 현금으로 준비하셔야 하며 소쿠리섬에서는 별도의 매표를 하지 않는다는 점 참고하십시오.
저희 네 명.
오늘 타고 갈 배가 선착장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중앙이야?
팔 년 전에 아이들과 처음 방문했을 때는 정말 작은 통통배였었는데 지금은 유람선 정도의 큰 배가 운항되고 있습니다. 객실로 들어가 보시면 정말 많은 승객을 한 번에 이송 가능한 큰 유람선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에는 선장실과 바다 풍경을 즐감할 수 있는 전망대가 있으니 꼭 한번 올라와 보세요. 자, 이제 함께 출발해 볼까요? 저 앞에 보이는 작은 섬은 썰물 때 바닷길이 잠시 열리는 동섬이고 그 너머로 보이는 것은 창원해양공원의 쏠라타워와 짚라인 타워입니다. 소쿠리섬까지는 팔 분 정도 소요되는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답니다. 짚라인을 타고 바다를 건너 소쿠리섬으로 입성할 수 있으니 한번 도전해보세요. 저 앞에 보이는 작은 섬이 소쿠리섬입니다. 소쿠리섬은 길이 이백오십 미터, 너비 오백 미터 정도의 제법 큰 무인도로 자갈 해안과 좁은 모래사장도 있습니다. 짚라인을 타고 바다를 건너서 소쿠리섬으로 입성하시는 분들도 제법 있답니다.
최근에는 섬백패킹과 노지캠핑, 그리고 섬낚시를 즐기시는 분들이 많이 방문하신답니다. 거의 캠핑장 수준의 많은 텐트들이 벌써 자리를 잡고 있어서 놀랐답니다. 소쿠리섬은 무인도이지만 이렇게 화장실과 개수대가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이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즐거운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물은 아껴 써야겠죠. 저희도 자갈 해안가에 자리를 잡고 낚시대를 던져보았습니다. 꼭 물고기를 잡아야 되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 마리는 정도는 기대해봅니다. 낚시대를 던져놓고 늦은 점심을 먹습니다. 소쿠리섬 안에는 작은 매점이 하나가 있어서 컵라면이나 물, 맥주와 간단한 음료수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바다를 바라보며 먹어보는 컵라면의 맛은 또 다른 재미를 가져다 준답니다. 섬 반대쪽으로 향하는 작은 길이 이렇게 섬 중앙을 가로질러 있답니다. 저 앞에 보이는 작은 섬을 곰섬이라고 부르며 썰물 때는 바닷길이 곰섬까지 열려서 걸어서 들어갈 수 있답니다. 물때를 맞추어서 오시면 재미있는 해루질도 가능할 것 같네요. 그리고 곰섬 너머로 보이는 다리가 거제도로 향하는 거가대교입니다. 아쉽게도 오늘도 물고기다운 물고기를 잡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무인도에서 즐거운 시간들은 아이들에게 좋은 추억이 되었을 겁니다. 이곳에 오시면 수상 레저도 즐길 수 있으니 여름에는 시원한 시간을 보낼 수 있을 듯합니다. 집으로 향하는 길은 언제나 아쉬움이 남는 듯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